지금 책 사려고 장바구니 담아놨는데 책값이 일단 비싸네요. 일단 읽고 말하고 듣고 쓰고 이런 문법 책까지 다 해가지고 총 3권에 지금 167불, 한 20 얼마 정도 하는 건데 일단은 뭐 결제해야지 어쩌겠어요. 오늘은 Wegmans에 오랜만에 장 보러 왔습니다. 블루베리가 항암 이런 거에 좋다고 하니까 이제 건강 챙기는 척 하면서 하나 사가 봅니다. 미국 딸기는 맛이 없기 때문에 패스. 오늘 주말인데 사람이 별로 없네. 역시나 오늘도 크리스프 지금 사과를 열심히 고르고 있는 누누링 씨.
근데 사과가 다 작아.
왜 이렇게 조그매? 이거 뒤에 거 아니야?
계절이 이거는
뒤에 거 맞지?
이건 organic인데?
아, organic? 좀 비싼가?
1불 더? 펀드가?
그래, 이게 때깔이 더 좋아 보이긴 하다, 근데. 크리스프 이 애플이 제일 맛있거든요. 미국에 오면 요거를 드세요. 사과 무게를 또 재서
93283.
숫자가 있어?
응.
오, 이렇게 붙이면 됩니다. 좋았어. 이제 과일이 냉장고에 조금 채웠다. 블루베리랑 사과.
이거.
Ribeye 스테이크 맛있겠다. Strip 스테이크? 색깔이 좋아 보이긴 하네.
나 근데 저거 구울 자신이 없어.
맞아. 이걸 맛있게 구워야 되는데 기술력 부족 이슈로
그럼 이 싼 걸로 사볼까?
좀 상대적으로 저렴한 걸 사면 괜찮지.
Yeah, we were actually like the Angus strip over here.
Way.
So second one to our right. This one? Yeah, that one, yeah.
꾸누링 씨가 고른 고기입니다.
이것도 이거 맛있겠다. 이게 낫나?
너무 큰데?
그러니까 우리 둘이서 먹으니까. 아, actually, sorry. Can we get the ribeye instead?
Yeah, no problem. Any
세 번째?
We'll take 왼쪽에?
세 번째? 왼쪽 아니면 오른쪽?
We'll take the third one from the right. Or my right, yeah, that one. Yeah.
일단 때깔 좋아 보이는 걸로 골랐습니다. 앵거스 ribeye 스테이크, strip 스테이크에서 변경. 계란도 한 판 사갑니다. 계란을 좀 많이 먹어가지고.
우유.
우유도 하나 사줘. One size large, large egg.
샐러드랑 같이 먹을 소스.
한국 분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예.
아, 안녕하세요.
네.
뭐 다른 거 뭐 기차를 찾으시고 있어요?
아니, 저는 E-ZPass Flex를 샀습니다.
역시나 자랑스러운 삼양 불닭 한 자리 차지하고 있고요. 삼양 주주로서 더 올라주세요.
김은영 씨 학교로 지금 연습삼아 운전해서 가보는 중입니다.
차선을 잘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김은영 씨의 등굣길. 차선 지금 괜찮아. 딱 좋아, 밸런스. 엄청 긴장했네, 표정이.
아, 지금 3일 만에 하는 거라서.
자기야, 무슨 상관이야. 근데 이제 앞으로 매일 하게 될 거라서 괜찮아. 금방 될 거야.
지하철을 같이 가고 있다.
제가 저희랑 같이 간다고 좋아하는 exit 64번으로 가는 거니까 저 표지판 위에 오른쪽 위에 조그만 직사각형으로 있는 표지판이 하나 더 있지, 위에.
응. 어디? 어.
69번이라고 돼 있잖아.
어.
저게 64번이 됐을 때 이제 자기는 64번으로 빠지면 되는 거야.
오케이.
Exit 64.
Exit.
그래서 exit 5개 더 가면 돼.
뭐 비보 이런 건 아니고.
노스 버지니아 커뮤니티컬리지 아난데일 캠퍼스로 도착했습니다.
나의 학교다.
오, 자기야 나름 이런 호수도 있고 괜찮은데?
평일에
캠퍼스가? 축구장도 있네 나름. 자기 축구 좀 해라.
자기야.
그래, 나름 칼리지네. 진짜 진짜 대학이네.
커뮤니티 칼리지.
꽤 큰데? 여기가? 캠퍼스가? Valid parking permit required. 저기다가 되는 거네, 저기는.
어디?
저기.
여기?
어.
조금 힘드네, 자기야.
어쩔 수 없어, 자기야. 원래 다 그런 거야. 일단 김은영 씨 학교입니다, 여기가.
좋다.
노스 버지니아 커뮤니티컬리지.
줄여서 노바 커뮤니티 칼리지.
캠퍼스 발견한 김가명 씨입니다.
내가 수업 듣는 곳이 어디지? 그런 거 알려주나? 알려줬나 벌써?
아니? 그거 이메일이 오지 않을까, 곧? 근데 자기는 ACLI라고 American Culture and Language Institute야.
응. 응.
ACLI.
맞아. 근데 막 여기 nurse도 있고, nurse, 아, 여기 있다. Classroom building CC. 아닌가? 내가 다닐 캠퍼스. 그 건물 괜찮은데, 자기야? 나는 친구를 사귈 수 있을 것인가?
할 수 있지 않을까?
한국인이 아무도 없을 것 같아.
없으면 더 좋지. 영어도 빨리 배우고.
그거 그래. City. 와, 예쁘다.
오, 캠퍼스가 공원같이 잘 돼 있네.
내가 좋아하는 공원 느낌 나. 좋다. 오, 막 오래된 나무도 있고.
좋다.
여기서 다른 남자랑 데이트하면 안 돼, 막.
자기야.
쭉 보다가 이제 가야지, 타이슨 몰로. 슬슬 배도 고파지고 있어, 눈.
아, 나도.
그럼 갤러리아 먼저 가서 앤디스 피자를 먹고 넘어가면 되겠다.
그래. 좋아.
대학교 학생 김은영 씨입니다.
내가 미국에서 ESL 듣는 날이 오다니. 좋다.
이거 해보고 academic ESL로 해가지고 SAT 보고 대학 들어가던지.
자기야.
미국에서 대학 나올 수 있는 기회라고.
돈만 많으면 어떻게든 해보겠는데 내가 말했지만 돈이
저기 벌면 되지. 알바 뛰면서 딱 이제 하면 되지.
그 정도 내가 passion이 없다고요.
그래서 네가 안 된다는 거야.
<laughs> 나는 가늘고 길게.
좋네. 그늘만 있어도 시원하네.
역시 습도가 중요한 것 같아.
한국 많이 써있는 거 보니까 일단 여기 ESL에 한국 사람들이 많이 오는 것 같고.
좋았어. 내 친구들 있다 이제.
맛있는 피자 먹으러 왔습니다. 김은영 씨가 운전한 차로 와서 피자를 사 먹는 보는 건 주차까지 완벽하게 하고.
주차까지. 잘 먹겠습니다. 오늘은 맛있는 스테이크를 구울게요. 꾸누링 씨가 맛있게 구워주기로 했거든요.
저번에 성공에 뒤이어 이제 다시 한번
도전! 오, 고기 잘 굽는 법을 배웠기 때문에 저번에 한번 성공을 했거든요.
중불에 미리 30분 이상 무조건 꺼내놓을 것. 그리고 중불에 자주 뒤집어서 옆에도 다 구워서 육즙을 다 가둬둘 것.
맞아. 그리고 이제 버터로 찹찹찹 넣고 완성. 오, 좋았어. 일단 때깔이 좋아. <laughs> 한번 뒤집어줬습니다. 이게 자주 뒤집어줘야 된다고 해요. 냄새가 벌써부터 좋아. 이렇게 온 사방면을 다 구워줘야 돼요. 모든 면을 다 지져야 됩니다. 이제 버터를 넣었습니다. 버터 향이 엄청 나와요. 무염 버터를 이렇게 넣어가지고 고기 향을 더 한 10,000배 정도 더 좋게. 오, 본격적인 작업 들어가는 누드링 씨. 유튜브 동영상에서 보던 그런 느낌이야.
자주 전제주.
잔재주가 장난 아니네. 근데 이제 그게 띄어져 있으면 고기가 안 익지 않나?
그러니까 팬이 뜨겁거든 아직 그래도.
아, 그래. 옆에서 짜증나게 안 할게. 오, 이게 맛이 없을 수가 없는 그런 고기거든. 오, 저 버터를 그냥, oh my god.
이상한 나레이션을 하고 있네.
일단 냄새부터가 뭔가 장난 아니야. 대기업 냄새처럼 뭔지 알죠?
음.
Oh my god. 이렇게 모든 저녁 식사가 완성이 됐습니다.
스테이크 왜 이렇게 맛없어 보이지?
나름 조금 맛없게 보이긴 하는데 이게 실제로는 되게 맛있어 보이게 맛있어 보이거든요. 건강도 챙기고 스테이크도 한번 썰어보세요. 오, 익힘 정도가 좀 좋아 보이는데? 오, 아주 even하게.
자, 먹어봐 자기.
오, medium rare다.
오늘 성공?
Oh my god.
음.